아마 뭐 페이지는 기억이 나실 거예요. 여기 보시면은 전에 백사십일 페이지까지 얘기를 했었거든요. 어. 그 다음에 이제 이백칠십칠 번부터 얘기를 하면 돼. 여기 좀 안 했거든? 어, 이것도 이제 지금 방금 얘기했던 형태이기 때문에
이백칠 번, 칠십 번이요?
어, 이백칠십칠 번. 예, 이백칠십칠 번 얘기해볼게. 이제 교재 이백칠십칠 번. 여기서부터 시작이거든요. 여기서 보시면 여기서 삼 차 식이 아까랑 좀 살짝 바뀌었어. 결과값이 마이너스 일이야? 맞지? 아, 이거 똑같은 거 하면 돼. 자, 좌변 넘겨. 좌변 넘기시면 이렇게 되지? 인수분해 이렇게 하라는 얘기지. 인수분해 이렇게 되죠? 여기서 요 x에 관한 이 차식 있지? 요 x에 관한 이 차식이 서로 다른 두 허근을 갖는 이제 이 차식이 된단 말이지. 그래. 그러면 여기서 이제 바로 이제 시작하면 되지. 식이 총 여섯 개 튀어나온단 말이야. 그 여섯 개는 금방 되니까 이제 한 번에 쫙 한번 써볼게. 이걸 이제 대입해. 그 다음에 오메가 바를 대입해. 그 다음에 근과 계수 관계야. 더했어. 곱했어. 그 다음에 마지막 어떻게 돼? 이거 x에 관한 삼 차식에다 대입해 준 거죠? 대입했어. 그 다음에 오메가 바도 대입했어. 뭐 이런 식으로. 총 여섯 개. 이거 뽑아줬는데 시작. 기역번 보시면은 이게 식이 이렇게 됐거든? 오메가 바 제곱분의 일 이렇게 나왔어? 음. 자, 이게 이렇게 해보세요. 그, 이거를 통분을 해봐. 그럼 오메가 바 제곱으로 묶으시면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제곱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시지? 여기서 내가 어떻게 할 거냐면은 요거 있지? 오메가 곱하기 오메가 바 제곱을 이렇게 분리시켜봐. 근과 계수 관계가 나오게끔 이렇게 바꿔준 거야. 그러면 여기서 이제 요 상수값이 나오죠? 하면은 결국 일이 된단 말이야. 남는 게 이건데 이것도 마찬가지야. 요식도 요식 보이시니? 요식을 살짝 넘겨보세요. 오메가 바 마이너스 일이지. 약분돼서 일이 된다고. 이렇게 맞춰주시면 돼요. 그래서 여기서 보기에서 기역번이 좀 그래서 기역번 얘기했어. 나머지는 너네들이 할 수 있어. 뭐 니은번 볼게. 니은번 같은 경우에는 제곱의 제곱이잖아. 오메가 제곱 그 다음에 오메가 바 제곱이야. 그러니까 이거는 이제 딱 이렇게 하시면 되거든. 곱셈 곱셈 변형 형태 있지. 이거 이용하시면 돼. 어. 이게, 이게 맞춰보세요. 어, 이렇게 그대로 그냥 어, 변형 형태 공식 그대로 이용해서 여기 잘 나왔으니까 계산했는데 마이너스 일이잖아. 영이 틀렸지. 뭐 이런 식이야.
그러니까 이것도 마찬가지 해주면 되죠. 이게 디귿번 아까랑 거의 똑같지 않니? 통분시켜주면 되지. 어, 이, 이, 이거 계산되지? 어, 마이너스 일 나오고 괜찮지? 어, 영이 아니잖아. 이렇게, 이렇게. 디귿번 아까랑 똑같은 형태. 이건 식만 정리하면 이렇게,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지? 이렇게 되지. 통분 시작. 이렇게 되죠? 여기 이제 이렇게 묶으시고, 여기 나머지를 위에 올려주시면 되죠. 그러니까 이가 살아났고요. 오메가 플러스 오메가 다 살아났지. 그러면 여기서 이제 내가 뭐 안 해도 되겠지. 이것도 전개시키면 되잖아. 전개해서 다 넣을 수 있지? 어, 너희 금방 되니까. 어, 그래서 확인해 보세요. 자, 그래서 이제 뒤로 넘어가 볼게. 이게 지금 보시면은 뒤에 있는 문제가 내가 아까 시험 문제 냈던 그 형태하고 중복이 많이 돼. 금방 좀 넘어갈 수 있거든요. 이 부분은 뭐 크게 문제 없으니까. 그래서 이제 이백팔십일 번 얘기해 볼게. 이백팔십일 번 많이 했다, 그쵸? 얘 보시면 x 대신에 어, 안의 형태가 이엑스 플러스 이잖아. 그쵸? 근데 여기서 어떤 조건이니? 에프엑스가 영이라는 이런 방정식이 있을 때 서로 다른 세근이 알파, 베타, 감마라고 했죠? 알파, 베타, 감마라 했으니까 내가 어떻게 내가 치환시켜준다? 요거 자체를 알파 또는 베타 또는 감마 이렇게 치환시켜주면 된다 그랬지? 자, 여기서 시작하는 거야. 요 x 있지, 요 x. 요 x를 서로 다른 세 개 실근이라고 두시면 이거 엑스 원이라고 표현할 수 있잖아. 첫 번째 이런 식으로 완성이 되죠. 그 다음에 두 번째 실근은 어떻게 돼? 엑스 투라고 표현할 수 있지. 이게 베타로 둘 수 있지. 마찬가지야. 맨 마지막 어떻게 돼요? 엑스 삼으로 둘 수 있죠. 어, 세 번째 실근, 그 다음에 이걸 감마라고 두시면 돼요. 그러면 이거 세 개씩을 이용해서 잘 넘겨주시면 된다고. 어떻게 넘겨주셔? 엑스 원, 엑스 투, 엑스 쓰리가 나오게끔. 그래요. 그러면 이게 어, 알파 마이너스 일이 되시지? 여기서 이걸 나온 값이 어떻게? 엑스 원. 당연히 보, 볼 것도 없어요. 밑에 형태도 이거랑 거의 똑같이 맞춰주죠? 그치? 여기서 이게 베타로 바뀐 것 뿐이지. 이것도 어떻게 돼? 이것도 베타 대신에 감마로 바뀌어진 것 뿐이지. 이렇게. 자, 이렇게 세 개씩을 이렇게 완성한 다음에 여기서 문제 조건 보시면 이제 합을 구하라 했지. 그래, 이걸 이제 결합시켜서 이런 식으로 그냥 계산만 잘해주면 되죠. 이렇게 되지? 어, 문제 형태는 잘 알고 있으니까 여기서 요, 어, 저 칠형도 나왔지. 문제가 이런 식으로 나온다고. 요 값이 딱 주어진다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구해주면은 간단하게 풀 수 있는 문제니까 어, 이거는 뭐 할 수 있으니까 금방 넘어가 볼게. 그 다음 이백팔십사 번 있죠? 이거는 활용 문제인데 어, 이것도 뭐 괜찮아. 이거 아마 문제 좀 다를 수도 있는데 이거 보시면은 이거 전개도긴 해요. 음, 전개도는 아니네. 그냥 직사각형 모양인 철판이 있는 건데 이런 모양의 철판이 있는 거야. 이렇게 철판이 있는데 여기서 있잖아. 양 사이드 있지. 양 사이드에 있잖아. 각변의 길이를 이렇게 같게 놓은 다음에 이걸 이제 오린 거야. 이 부분을. 이런 식으로. 여기서 가로 세로 길이가 다 같은 거야. 그렇죠? 마찬가지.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이거 오린 거라고. 이렇게. 했죠? 그 다음에 어떻게 되냐면은 여기서 남은 그 형태가 있을 텐데 이런 식으로 지금 나눠지거든요. 이렇게 나눠져. 요 남은 면 있죠. 이게 지금 면이 보시면은 다섯 개가 나오는데 이거를 접어서 올린 거야. 요거를 이거 점선 따라서 접어서 올린 거야. 이렇게. 그렇게 해서 도형을 만들었다는 거야. 그럼 여기서 보세요. 부피가 백이십이라고 했죠? 백이십. 그럼 여기서 그 부피 구할 때 어떻게 돼? 부피는 밑면의 넓이 곱하기 높이잖아. 그럼 이제 일단 밑면의 넓이를 먼저 구하셔야 되지. 밑면 넓이가 어떻게 해야 돼? 그러니까 이 길이하고 이 길이를 구하시면 돼. 이거 금방 되긴 하거든. 이거 전체 길이 십사죠. 전체 십사로 이게 그래서 여기에 해당되는 길이가 어떻게 돼? 십사 마이너스 이엑스지? 그렇지? 엑스엑스 소거됐으니까. 그 다음에 여기에 해당되는 길이를 또 알아내야 되죠. 여기에 해당되는 길이는 어떻게 돼? 이거 전체 길이를 알아내셔야 돼. 이게 십이지. 십이니까 십 마이너스 이엑스가 되지. 금방 되지? 결국에 이제 밑면의 넓이가 어떻게 돼? 이거 곱하기 이게 된단 말이야. 그렇죠? 그 다음에 높이 해주시면 돼. 높이는 어떻게 돼? 이거 접어 올렸을 때지? 접어 올렸을 때 길이가 x가 되지. x. 맞죠? 자, 그렇게 해서 결국에 이제 우리가 이제 구하고 싶은 부피는 이런 식으로 식을 쓸 수 있다는 거지. 쭉 따라서 쓰면 되거든요. 이렇게. 이렇게 두신 다음에 여기서 이제 계산을 이렇게 하시면 되죠. 백이십 이렇게. 이렇게 백이십이 두시면 된단 말이에요. 결국 이거 x가 삼 차식이거든요. 전개만 잘해주면 돼. 이게 좀 복잡하긴 해도 그냥 하나씩 백이십을 두시고 그 다음에 이십이, 이게 사십팔을 이렇게 둘 수 있거든. 그 다음에 여기서 이제 사 엑스 제곱 이렇게 x 이렇게 두시면 돼. 그럼 웬만하면 백이십 도 한쪽으로 좀 넘겨보세요. 이렇게. 자, 그런 다음에 이제 내림차순으로 이제 정리를 이렇게 좀 해볼게요. 그래서 이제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이렇게 됐어. 그래서 여기서 또 사로 나눠보세요. 뭐 이런 느낌으로 되니까 여기서는 좀 그렇게 해서 삼십오가 되니까 이렇게 되시면 될 거예요. 결국에 이 문제는 조립제법이 되도록 만든 문제야. 에다 보시니까 뭐 삼십이라는 값이 너무 커가지고 어차피 경우의 수가 워낙 많이 나오지?
선생님, 저 삼십 엑스 아니에요?
이 부분이?
아니, 그 밑에 삼십오 엑스만
너 삼십오 엑스. 삼십오 엑스 마이너스 삼십. 그러니까 여기서 지금 사로 나눠준 거야.
저 X라고 쓰신 거야 저거. X야 저 짝대기랑.
음. 근데 다시 한번 써볼게. 이게 봐봐.
음.
백사십육이었어요?
백사십.
어, 아, 나누기 사 했, 사, 사, 사 한 거구나.
어, 백사십에다가 삼을 넣어서
백사십이야.
어, 아,
사를 나눴어요. 그래서 삼십오. 괜찮죠?
네.
이거 조립제법 이용해서 인수분해 해보세요. 이 한번 대입을 해봐. 그럼 이게 나눠지고 이게 팔이 되죠. 계산해볼게. 팔 되죠. 칠십 되죠. 그렇죠? 이렇게 된단 말이야. 아, 이거 십이지? 이로 잘못 봤네. 이게 사십팔이네. 칠십이죠. 여기서 이제 보시면 여기서 여기까지 계산이 삼십이란 말이야. 삼십 뺐지? 영 나오지. 그 다음에 이제 조립제법 이용하시면 돼요. 이렇게 쓰시고 그 다음에 이렇게 이로 넣어서 이제 계산을 하시면 된다는 거예요. 이렇게 되거든요. 그럼 이제 결국에는 이 식이 중요하다는 거지. 이 식이 이제 다시 뭐 인수분해 될 수도 있고 여기 해, 요 식에서 근의 공식 이용해서 x값을 구해줄 수가 있는데, 다행히도 이와 같은 경우는 이 식 잘 보시면은 판별수는 음수가 나와. 이거 맞죠? 어. 음수가 나오다 보니까 이건 의미가 없는 거지. 실근이 안 나오지. 그래서 답을 그냥 이걸로 찾으시면 돼. 괜찮죠? 이렇게 하시면 돼요. 그 다음에 이백팔십육 번 얘기해볼게. 이백팔십육 번도 아까랑 좀 비슷한 형태긴 하다. 음, 근데 여기서는 내가 따로 좀 얘기해 줄 게 있긴 하거든. 뭐 방금 전에 문제랑 거의 똑같아서 근데 조건식이 좀 다르긴 해요. 자, 이런 삼 차식이 나왔거든? 자, 여기서 서로 다른 A, B, C를 넣었더니 일이라는 값이 나왔지. 그러면 자, 한번 이렇게 한번 해보자. 자, 이런 방정식이 있다는 거야. 에프엑스 마이너스 일이 영이라는 방정식이 있는데 여기에 해당되는 서로 다른 세 실근이 이렇게 표현되는 거지. 이렇게. 그렇죠? 그럼 결국에 우리가 찾고 싶은 에프엑스는 마이너스 일을 우변으로 넘겨주시면 되지. 이렇게. 여기서 이제 근과계수 관계 이용해보세요. 사실상 뭐 이게 크게 의미는 없어. 이 문제 푸는 데는. 여기서 이제 서로 다른 세 실근이 A, B, C라고 놨으니까 여기서 이제 근과계수 관계를 왼쪽에서 볼게. 하나가 이렇게 되지. 그리고 곱하면은 또 이렇게 되죠.
그 다음에 최종적으로 이게 또 이가 되지. 왜 내가 이걸 바로 썼냐면 문제 조건이 뭐라고 했니? A 세제곱부터 B 세제곱 값을 구하라고 했거든. 바로 다이렉트 이거를 구하라고 했거든. 이거를 구하라 했으니까 굳이 이게 필요 없다는 거야. 무슨 말인지 알겠니? 바로 이거 구하라 했거든? 이거 구하시면 그 요 공식 보시면은 여기서 삼 에이비씨만 추가시키면은 우리가 많이 봤던 요런 형태의 식으로 이제 분리가 가능하잖아. 이거 많이 보셨으니까 이렇게 여기서 이거를 다시 이제 우변으로 넘기시면 될 거 아니야. 그렇죠? 넘기시면은 우리가 최종 구하고 싶은 요 삼 차식을 구할 수 있으니까 여기서 요 조건식을 다 들어맞지? 요 세 개 이용해서 요거 다 찾을 수 있지? 맞지? 다 들어가면 할 수 있지? 다만 이거 있지? 요거는 변형 형태에 의해서 한 번만 바꿔주시면 되지. 내 말 지금 무슨 말인지 알겠니? 어, 원래는 이걸 쓰려고 그랬어. 원래 좀 이런 형태를 많이 썼으니까. 근데 여기서 구하는 건 이거랑 이거를 구하라 하니까 이걸 구하라 했으니까 굳이 이게 필요 없다는 거지. 그렇게 해서 내가 이렇게 어, 곱셈 공식 그쵸? 어, 인수분해 공식 이용해서 이렇게 쭉 펼친 거야. 넣어주시면 돼. 그 다음에.